다음 질문. 왜 빠른곡만 시작되면 성도님들이 시끄럽다고 할까? 이런 경우 겪어보신 분? 웃지마 마시고. 자, 그쵸. 당신은 사랑받기 이럴 때 되게 좋아. 축복합시다 이러다가 자 찬양합시다 그러면서 드럼이 스틱을 4번 치는 순간 성도님들 얼굴 찌푸려져. 이것들이 또 시작이에요. 그죠? 팡팡팡 하면서 막 들어가면 시끄러워. 왜 빠른곡만 시작되면 성도님들이 시끄러울까? 1번. 성도님들이 조용한 찬양을 선호해서. 참고로 이건 정답이에요, 여러분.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이 그닥 달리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예, 조용한 은혜 받는 찬양을 드리면 좋은 거예요. 보컬들이 빠른 곡만 시작하면 질려. 이것도 사실 이유 중에 하나예요. 예, 조용한 곡은 입을 맞추려고 노력하는데 빠른 곡이 들어가는 순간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으면서 일단 무조건 질러대요. 그러면 이제 엔지니어가 뒤에서 헤드폰으로 들어보면 가관이죠. 예, 그래서 일부러 녹음해서 들려주진 않아요. 예, 은혜로 가시면 돼요. 3번. 드럼사운드와 기타가 난리를 쳐서. 예, 이게 편곡을 한 것도 아닌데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다 그냥 하죠. 그냥 돌리고 그냥 backing 넣고 막 그냥 내질르죠. 시끄럽죠. 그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가 빠른 곡만 시작되면 메인 볼륨을 계속 올려. 무슨 나이트클럽도 아니고 라이브 하우스 마냥 크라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막 음악을 때려줘야 된다고 막 올려. 그것도 사실 이유 중에 하나긴 하겠죠. 자, 왜 빠른곡만 시작되면 성도님들이 시끄럽다고 할까? 이거를 음향학적으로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죄송해요. 제가 거짓말했네요. 자, 소리 하나만 더 <laughs> 얘기할게요. 자, 근데 요거까지는 알아야 우리가 예배팀이라고 할 수는 있으니까 말씀드리면, 소리는요, 스피커가 있으면 똑딱 똑딱 1초 동안에 스피커가 몇 번의 진동 주기를 일으키느냐에 따라서 소리의 주파수라는 역대가 결정이 돼요. 어려우니까 그냥 그렇게 말아주세요. 자, 주파수, frequency라고 얘기를 하는데, frequency 우리가 알 필요 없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따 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전혀 교육받지 못한 무식한 팀은 주파수를 논하지 않아요. 제 소리가 이상해요. 그렇게만 얘기를 해요. 조금 배운 팀은 주파수를 주파수로 얘기하지 않아요.
베이스 10원, 하이가 약간 10원어치만 있으면 좋겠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형용사적으로 얘기를 해요. 약간 몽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배운 팀 같은 경우엔 소리가 약간 날카로운데 1kHz 약간 3dB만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약간 공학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럼 엔지니어가 잡기도 편하고 다른 팀이 보셨을 때 저 사람은 정말 훈련받고 왔나 봐. 막 괜히 헐리하게 보이고 멋있게 보이고. 자, 똑딱 똑딱 1초 동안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스피커가 치기만 하면 뒤로 힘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다시 팽창됐다가 또 쳐야 되죠. 그러니까 빠바바밤 빠바바밤 1초 동안에 몇 번의 진동 주기가 일어나야 돼서 그 횟수대로 숫자를 얘기하고 뒤에 HZ, 헤르츠의 단위를 이야기를 해요. 자, 1초 동안에 몇 번 치죠? 빵, 빵. 몇 번 치죠? 두 번 치죠. 그래서 이거는 2 헤르츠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람은 요거까지 얘기하죠. 자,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즉 똑같은 1초 동안에 적게 진동을 할수록 베이스예요. 많이 띵! 많이 진동할수록 고음이에요. 봉. 적게 진동할수록 저음이에요. 이거까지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이 있는데 이게 마지막이에요, 진짜. 그리고 제일 많이 이거 질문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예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소리의 에너지, 주파수 대역은 몇 헤르츠서부터 몇 헤르츠까지다. 써있으니까 빨리 읽으세요. 20헤르츠서부터 20kHz. 킬로는 공 3개니까 2만 헤르츠. 1초 동안에 진동 주기가 20번까지 하면은 사람이 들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인지할 수 있다고 얘기해요. 2만 번까지도 인지할 수 있다고 해요. 그 밑이나 그 후는 동물들이 듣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 우린 못 들어요. 근데 일반 여러분들 성인 목은요, 제가 들려드릴 거예요. 네, 들려드릴 건데, 어린아이는 갓 태어나서 애한테 안 물어봤으니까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어린아이는 20Hz부터 2만 Hz까지 귀가 상하지 않아서 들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일반 성인은 한 80Hz부터 16kHz까지는 거반 못 들으세요. 이따 잠깐 들어보실 건데, 여러분도 혹시 아날로그 TV, 흑백 TV의 세대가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흑백 TV를 딱 껐었을 때 TV가 팍 하고 이렇게 딱 선이 딱 꺼지면서 약간 귀가 약간 실날 같은 약간 귀 약간 간지러운 듯한 느낌 가져보신 적 있으세요? 약간 이 소리라고 표현하기도 뭐한데 약간 귀가 간지러우면서 상당히 요게 16km 대역의 소리예요. 그 이상의 소리는 잘 못 들으실 거예요. 자, 가운데 건반 라, A음이 1초 동안에 스피커가 440번의 주기를 일으키면 여러분들은 그거를 일반어로 얘기했을 때 거의 아라고 얘기를 하고, 음악 하시는 분들은 A, 라라고 피치로 계산을 해요. 엔지니어는 그 음을 듣고 440Hz라고 숫자 놀이를 해요. 네, 각 제각각이죠. 자, 사람의 귀는 들려드릴 거예요. 제가 음량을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20Hz부터 2만Hz까지 이 설명을 하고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갓 태어난 신생아의 귀이거나 퇴보가 안 됐거나 소머즈 귀라면 다 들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절대 못 들으실 거예요. 예. 그렇지만 사람은 여러분들이 미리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역이 들었을 때는 킨 거야? 킨 거야? 그러다가 중저음으로 가면서 소리가 커진 것 같아. 나오는 것 같아. 이 하면서 소리가 날카로우면서 더 커진 것 같아. 그러다가 이 하면서 우리 아날로그 TV 그거 느끼면서 16km 들어가면 들리지도 않아요. 아예 저음도 못 듣고 아예 고음도 못 듣고. 왜냐? 사람이 귓바퀴가 그리고 사람이 청신경이 그래요. 예, 측정용 마이크로 다 20에서 2만Hz까지 보여주는 그거는 마이크니까 가능한 거고, 여러분의 귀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그 중에서도 사람의 귀에 가장 민감한 대역, 메인 볼륨을 올리지도 않았는데 가장 민감한 대역은 어디에 있느냐? 보컬들이 가장 잘 내는 자모음 발음의 고역이 몰려있는 3, 4kHz를 제일 크게 듣는 것처럼 민감하게 들어요. 플러스 기타가 스트로크를 칠 때, 일렉 기타 칠 때, 드럼 심벌 칠 때 가장 날카로운 대역인 1kHz, 4kHz, 5kHz 요 대역을 여러분들이 음량을 올리지도 않았는데 시끄럽게 들어요. 보컬, 요 대역에 에너지가 많이 몰려있고요. 드럼도 이 여기에 에너지가 많이 몰려있고요. 일렉 기타도 여기에 에너지가 많이 몰려있는 거예요. 들어보시죠. 제가 이 사운드를 잠깐 드릴 건데, 예, 적당하게만 틀어주시면 됩니다. 틀었어요? 이미 여러분들 50Hz 못 들으셨어요. 잠깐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한 번만 틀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저 사람이 또 거짓말한다 그럴까봐. 자, 20Hz부터 2만Hz까지 아이패드의 마이크로 여러분들은 주파수 대역을 들으실 거예요. 그죠? 자, 스피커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픽업이 되겠죠? 들어볼게요. 여기 올라가죠? 이미 100kHz 넘었어요. 자, 이게 250이에요. 음량은 손 안 대셨어요. 2, 3kHz 올라갑니다. 귀 아프죠? 귀 막으세요. 걱정 마세요. 8kHz 지나면 아직 16kHz, 17kHz, 18kHz 이제 끝났어요.
Sine wave tones, 1 kHz reference.
자, 엔지니어분은 손을 안 대셨어요. 그죠? 근데 어때요? 20Hz서부터 고역까지, 20Hz 피아노의 저역대, 베이스의 저역대, 뭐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뭐 많죠. 뭐 첼로부터 시작해서 컨트라베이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에너지를 했었을 때는 절대 시끄럽게 느끼지 않아요. 아무리 연주를 해도 시끄럽게 느끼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치시는 기타, 일렉 기타, 어쿠스틱 기타, 드럼, 하이햇, 오버헤드, 보컬에 듣기 싫은 샤우팅, 예? 가 질러대는 거, 까까 그냥 질러대는 거. 그게 어때요? 메인 엔지니어는 올리지도 않았는데 그 에너지가 증폭되면서 시끄럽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삼위일체가 방송실로 자주 올라오시는데 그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laughs> 빠른곡만 시작되면 아주 그냥 어찌나 그렇게 잘 알고 오시는지 방송실로 그냥 푹 올라오셔가지고 소리 안 내려! 왜 이렇게 소리를 올려! 그러면서 빨리 내리라고 하세요. 근데 이제 몇 번 해도 말이 안 통하니까 집사님이나 장로님들이 오셔가지고 어떤 교회는 이제 메인 그 fader를 아예 본인이 내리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 메인 그 앰프 볼륨을 딱 내리세요. 그래서 아, 좀 시끄럽게 좀 하지 말라고. 아, 처음에 그냥 조용하게 그냥 쭉 가면 되지 왜 자꾸 올리냐고. 방송팀은 상처를 받아요. 내가 올리지도 않았는데 저 찬양팀이 소스가 안 좋아서 저 막 질러대니까 시끄러운 거를 왜 나보고 자꾸 그러나. 그러면서 이제 방송팀은 상처를 받아요. 그리고 일단은 찬양이 끝났어요. 아, 찬양한 다음에 주여 우리 기도합시다 한 다음에 이제 보컬은 앉아놓고서 케이블 안 갖고 막 돌리고 뭐 어떻게 해서 이제 나가요. 기도하고 이제 worship 리더는 기타 하면서 막 주여 외치자 하는 기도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이 올라오시거나 기도가 올라오거나, 그죠? 기도가 올라오면 하나님 이러면서 이제 우리 주님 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시거나, 목사님 올라오시면 우리 마태복음 읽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을 엄청 내려놨는데 목사님 올라오셔가지고 여러분 마태복음! 이렇게 해야 아까 내려온 게 좀 이렇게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올라와가지고 마태복음 안 들려? 성도님들. 그러면 또 삼위일체가 출발을 해요. 이 새끼들이! 하면서 또 올라와요. 와가지고 너희 메인 목사님 설교 지금 들어가는데 왜 안 올리냐고. 그걸 한 3번 겪은 방송팀들이 6개월을 못 가요. 아, 내가 무슨 이거 하자고 내가 섬기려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 비었다고 해주면 좋겠다고 한 지가 언젠데 몇 번 딱 상처를 받고서 거반 다 내려오시죠. 엔지니어가 빠른 곡이 들어갔었을 때 믹싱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어쿠스틱이나 보컬이나 여자 보컬이나 하이 같은 경우만 살짝 커팅을 해주셔도 볼륨만 내려주셔도 적당한 밸런스가 유지가 돼요. 그 밸런스는 음악적인 밸런스가 아니라 성도님들이 듣는 두 귀의 특성을 위한 밸런스예요.
그거를 엔지니어가 믹싱에 접목을 시켜줄 줄 아는 엔지니어가 개념 있는 실력 있는 엔지니어예요. 야, 저 엔지니어가 하면은 빠른 곡을 하나, 느린 곡을 하나 항상 예배가 편안해. 근데 아이고 쟤만 있으면 빠른 곡이 있으면 빨라지고 시끄럽고요. 그냥 응? 센스가 없어. 목사님 소리 계속 초반에 막 제대로 올리지도 못하고 말이에요. 내가 몇 번씩 가야 되고 말이에요. 그죠? 사람의 귀는 고역에 민감하다. 절대 메인 페이더를 내리지 말아라. 메인 페이더를 내리면 고음만 내려가는 게 아니라 고음이 내려갔으니까 작아지니까 소리가 소프트해졌다고 잘못 느끼는데 그게 아니다. 베이스까지 같이 내려가면서 전체적인 에너지의 밸런스가 깨지고 전체적인 음량이 내려간다. 이해되셨죠?